국회 연금특위에서 이 기초연금 발전 방향에 대한 공청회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연금특위 산하 민간자문위원회는요, 공동위원장 두 분이 있는데요. 한 분은 재정 안정론을 중시하는 순천향대 김용화 교수고요. 다른 한 분은 기초연금 100% 지급이 가능하다는 중앙대 김연명 교수입니다. 오늘은 이 김연명 교수가 연금특위에서 국회의원들의 질의에 답변하는 영상이 있어서 보내드리는데요. 지난 영상에서도 기초연금을 40%로 축소해야 한다는 이 강남대 교수의 주장에 대해 과연 이게 정치적으로 가능하겠느냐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기초연금이 연금이라고 불리지만 국민연금과 달리 국민이 낸 세금으로 운영됩니다. 발제자께서도 언급했듯이 제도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는 재정 뒷받침이 필요하고 급속한 고령화를 감안하면 절대 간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가령 올해 22조 원인 기초연금 예산이 2030년이 되면 현행 그대로 가더라도 32.2조고 10만 원 인상하면 38.6조 원이고 100% 확대해서 10만 원 인상하면 51.4조 원의 재정이 소요됩니다. 세금 부담을 늘리지 않고 감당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뿐이죠. 다른 예산 사업을 줄이거나 아니면 미래 세대의 빚이 되는 국채 발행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타 예산 사업 축소는 현실적으로 어렵고 미래 세대에게 떠넘기는 것 또한 도리가 아닐 뿐더러 연금개혁에 있어서 사회적 합의를 어렵게 만듭니다. 게다가 기초연금의 무리한 확대는 국민연금 가입자 이탈을 불러와 최악의 경우 제도를 붕괴시킬 우려도 있습니다. 따라서 국민연금과의 형평성도 반드시 고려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발제자가 제시한 노후소득 보장 제도의 계획 원칙 세 번째, 연금 제도는 노인의 소득 보장을 위한 것이지만 지속 가능성과 세대 간 연대를 위한 연금 개혁은 청년을 위한 청년에 의한 정책 의제여야 한다는데 100% 동의하고 공감합니다. 김연명 위원장께서는 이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신지 간략히 말씀해 주십시오.
예, 제가 자문위원회 위원장으로서 그 회의할 때도 혹시 의견 모으는데 방해가 될까봐 개인 의견을 잘 말씀을 안 드렸는데 <laughs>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시라고 하니까 두 가지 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체적으로 합리적인 제안을 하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정치적 수용 여부는 별도로 좀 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차등 지급안이 굉장히 합리적인 것처럼 보이는데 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근데 막상 지역에서 어떤 노인은 40만 원 받고 어떤 노인은 30만 원 받고 이게 정치적으로 수용 가능한 건지는 또 다른 문제여서 굉장히 좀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이 들고요. 청년 세대들을 위한 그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은 뭐 전적으로 의원님 의견에 동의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기초연금이 태동부터 그런 이 배경을 두고 있고, 그래서 아까 토론자께서는 정치연금이라고 표현하신 걸로 기억하는데,
스웨덴이 원래는 저 캐나다 그림하고 비슷했었는데 기초연금이 있고 그 위에 소득비례 연금이 있었는데 기초연금을 없애버리고 오른쪽에 최저보장연금 쪽으로 간 건데요. 이 얘기를 국내 학자들도 많이 하는데 제일 중요한 포인트를 얘기를 안 하는 것 같아서 저게 어떻게 가능했냐. 대답은 간단한데 고용률이 워낙 높아서요. 한 남성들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취업률이 막 90% 넘어가고 여성들도 거의 90% 가까이 되니까 대부분의 국민들이 다 소득비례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조건들이 완성이 됐어요. 그러니까 기초연금이 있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간 스웨덴의 최저보장연금 쪽 저런 방식으로 전환이 돼도 그 빨간 부분에 들어가는 돈 재정 몫이 작으니까 이게 가능했던 겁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측면도 있고요. 독일도 마찬가지로 독일은 처음부터 소득비례 연금으로 출발했다가 빨간 거를 최근에 붙였거든요. 그 최근에 붙인 이유는 과거에 독일 노동시장이 워낙 완전 고용으로 100% 다 돼 있어서 저런 거 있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빨간색 부분이. 근데 다 아시다시피 독일이 그 미니잡이라고 그래서 비정형 고용들 이런 거 막 늘어나면서 full pension, 그러니까 기존의 소득비례 연금으로 커버 안 되는 층들이 늘어나니까 저걸 붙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역사적 맥락이 있는 거고, 그러면 우리가 과연 스웨덴, 독일처럼 고용률이 남녀 통틀어서 80% 이상으로 넘어갈 거냐? 그렇게 되면 스웨덴, 독일 모델 쪽으로 방향을 틀고 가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저는 그럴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보기 때문에 고르라고 하면 저는 캐나다 틀 내에서 고민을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용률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원래 이 진술인 자격이 아닌데 의원님이 질의하시니까 그냥 <laughs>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여러 군데서 말씀드렸지만 실질소득 대체율 올리는 건 한계가 있다라고 계속 주장을 해왔고요. 그 근거는 뭐냐면 출산 크레딧이나 군복무 크레딧이나 실업 크레딧은 어떤 자기가 본인 실수가 아닌 리스크에 노출이 돼서 불이익을 보완해 주는 정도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지, 그걸 고친다고 해서 전체적인 연금 수준이나 소득 대체율 수준이 올라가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명목소득 대체율 인상이 중요하고, 명목소득 대체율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중간소득자 기준으로 40%, OECD 분류 기준으로는 31.2%가 이게 높으냐 낮냐 갖고 학계 논란이 꽤 있습니다만, 저는 이게 다른 나라에 비해서 낮다라는 건 뭐 너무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이게 왜 논란이 되는지 같은 학계 내에서 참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라서 그 점은 뭐 개인적인 입장은 충분히 명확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말씀하신 그 고용의 다양성을 어떻게 커버할 거냐, 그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최근에 잘 안 알려졌습니다만 의원님들이 좀 판단하시는데 중요한 통계 하나 좀 말씀드리면, 그동안 이 국민연금이 사각지대가 너무 크고 비정규직들을 잘 커버하지 못한다 그래갖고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내는 통계가 정규직의 국민연금 가입률은 뭐 통계에 따라서 뭐 90% 훨씬 다 넘고 뭐 98%까지 나오는데, 비정규직은 뭐 40% 초반대로 나오는 통계들이 꽤 많이 지금도 코시스라든지 이런 그 정부 공식 통계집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 정규직은 100% 다 가입되는데 비정규직은 40%밖에 안 되니 이게 문제가 아니냐, 이런 게 이제 굉장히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는데, 그 비정규직 국민연금 가입률 40%를 계산하는 방식에 문제가 있어서 예를 들어 그 경제활동인구 부과조사에는 60세 이상도 분모에 포함시켜서 그동안 계산을 해왔어요. 근데 국민연금은 가입 대상자가 60세 넘어가면 가입 대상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빼고 실제 계산을 해보니까 비정규직의 국민연금 가입률이 사업장 가입자 기준으로 뭐 흔히 알려진 통계가 40%인데 50% 후반까지 올라가고요. 그리고 지역 가입자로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까지 통계를 내보니까 실제 비정규직이 국민연금 가입률이 70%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현행 국민연금 제도가 훨씬 더 많은 비정규직 형태를 포괄하고 있다. 요 점은 한번 나중에 요 특위에서 고용노동부하고 복지부에 공식적으로 자료 요청을 좀 하셔서 일단 이 기초 통계가 확실해야 되니까 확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고용 형태가 4차 산업혁명이나 기후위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정해지고 이게 정규직 위주로 되어 있는 사회보험 제도의 큰 한계가 아니냐라는 것 지적은 타당합니다만 다른 나라도 이런 유사한 사례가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서유럽이나 북유럽은 기존의 사회보험 제도를 유지하면서 이런 다양한 고용 형태를 사회보험 제도 내에서 다 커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가능하지 않다라는 거죠. 물론 우리나라는 워낙 좀 노동시장 규모가 좀 노동시장이 특이해서 좀 어려운 점은 있습니다만, 그래서 뭐 미리 포기하는 것보다는 좀 더 정확하게 좀 상황을 짚어보고 판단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저 의원님들 질의하신 것 중에 저희 특위에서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될 주제 몇 가지가 좀 있어서 요거를 주제로 넣어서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배준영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국민연금을 더 기능을 강화하는 게 좋으냐, 기초연금을 더 강화하는 게 좋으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서 이 부분을 검토해서 저희가 특위 때 보고를 드리겠고요. 또 하나가 강기훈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건데 시간이 없어서 말씀 못 드렸습니다만 수익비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연금 정책을 판단할 때 굉장히 정치하신 분들이나 학자들한테 영향을 미치는 몇 가지 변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예를 들어 재정 상태가 어떠냐, 그거 외에 잘 안 알려졌지만 굉장히 중요한 판단 기준으로 쓰이는 게 이 수익비라는 개념입니다. 근데 이 수익비가 어떻게 계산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스토리가 나오기 때문에 정부도 그렇고 학계에서도 요 수익비 산출하는 거에 대한 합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저희가 강 의원님 지적이 있으셨으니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서 특위에서 정부하고 좀 협의해서 굉장히 좀 신뢰할 만한 수치를 내놓고 이걸 갖고 연금개혁 논의를 진행할 수 있도록 신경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예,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 공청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탁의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께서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요, 매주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꼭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